자, 그리고 이제 이번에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예.
예, 최근에 기자회견 2년 만에 딱 두 번 했어요.
예. 예.
자, 검사 출신도 원래 이럽니까?
<laughs> 아마 다 그러지는 않을 겁니다.
<laughs> 다 그러진 않은데 좀 독특한 검사 출신입니까?
예, 예, 예. 오늘 독특한 검사였기 때문에 그러겠죠.
아, 그렇군요.
예. 검사답지 않은 공직자답지 않은 뭐 공직자.
아, 검사 윤석열은 어떻게 평가하세요?
검사로서의 윤석열은 어떻게 보면 그 반반이라고 해야 할까요?
반반.
그러니까 이제 어떤 남성 기질이 강했죠.
보수기지.
술도 좋아하고 자기를 따르는 후배들 잘 챙겨주고 아주 그처럼 좋은 형, 좋은 선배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하. 네. 아, 그렇군요.
근데 문제는 공적 마인드가 없다는 것이 문제죠.
공적 마인드.
예.
네.
아까 인간적으로 좋은 그게 다라는 것, 공적 마인드가 없다는 것이 문제인데, 결국은 선이 굳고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은 따랐지만은 막상 그런 검사이다 보니까 수사도 자기 마음대로였고 또 자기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거침없이 뭐 타격을 줄 수가 있었고 인권 보호의 개념도 없었고 그다음에 자기 목표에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뭐든지 다 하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결국은 저는 별로 훌륭치 못한 검사였고 그런 검사들 때문에 특수부는 없어져야 한다라고 이제 믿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뭐 그 인간적으로는 또 남자로서는 훌륭했는지 모르지만은 공직자 자격이 없었던 사람이다라는 것이 제 평가입니다.
그럴 염려가 좀 우려되는 사건이 있었습니까?
그 과거의 말씀이십니까?
네, 과거에?
예를 들면은 그렇게 한번 봐보십시오. 그 조국 그 대표 사건을 한번 예를 들어보죠.
네, 네. 네.
조국 대표와 그 가족들에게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조금 작은아마 잘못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내용이 뭡니까? 궁극적으로 드러난 걸 보면은 그 뭐 입시 비리도 아니고 입시 스펙 비리 아니었습니까?
네.
근데 그것을 위해서 21명의 검사를 동원해 가지고 내란 사범 수사하듯이 내후 외환 사범 수사하듯이 수사를 벌였습니다.
네. 네.
그것은 12.12 5.18 사건 수사할 때나 동원됐던 규모의 사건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과연 그런 수사를 펼치는 과정에서 개인적인 정치적인 욕심이 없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런 사건은 당연히 형사부 검사 한두 명이 정리를 하면 되는 문제인 것이지 21명의 검사를 동원해 가지고 세상을 시끄럽게 만들고 정치적인 각을 세우면서 자기의 유명도를 높일 수는 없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기질이 발현된 것이 정치검사로서 공적 마인드와 균형감이 없는 사람으로서 또 인권보호의 그 어떤 개념이 없는 사람으로서 벌였던 사건이 그 대표적인 게 그거라고 보는데 그건 우연히 나오는 사건이 아니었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대통령 윤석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아까 검사 윤석열로서 평가했던 장점과 단점, 그게 지금도 그대로 저는 옮겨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 측근 챙기고 뭐 이랬던 것들이 측근 중심의 문화,
네.
또 검찰 중심의 그 인사 이런 걸로 이어진다고 보는 거고, 또 술 마시기 좋아하고 놀기 좋아했던 그 학습을 게을리했던 이런 현상들이 어떤 그 정권의 그 무능으로 이어지고, 그리고 또 검사로서 모든 것을 선악으로만 평가를 했던, 호불호로만 평가했던 그런 그 양분법적인 이런 그 사고방식, 이게 또 친일외교, 친미외교로 이어지면서 중국, 러시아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고, 이런 지금 국정운영 과정에서 그 지금 양산되고 있는 이런 부작용들이 다 아까 검사 시절에 그 갖고 있었던 단점, 거의 그대로 지금 옮겨와 가지고 재생 확대되는 그 모습이 지금의 국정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럼 이제 김건희 여사하고 또 이제 장모 같은 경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과 관련해서 명백한 증거들이 지금 차고 넘치는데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지금 소환을 안 하고 있고 또 압수수색도 전혀 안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뭐 일종의 특혜 수사 아닌가요?
맞습니다. 예, 특혜 수사 수준을 넘어서 거의 직무유기성 수사라고 봐야겠죠.
네. 직무유기.
예, 지금이라도 하겠다고 저렇게 나서서 다행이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 배경도 좀 의심스럽고, 그리고 또 선의를 가지고 임한다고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더라도 너무 늦었죠.
네. 네.
그동안에 뭐 했습니까? 다 이제 와서 총장 임기가 끝나갈 때 또 야당이 총선에서 이렇게 압승을 거두면서 특검법 도입이 논의가 되고 또 검찰 개혁이 위기에 처하는 이제 와서야 저런 얘기를 하다 보니까 좀 순수성을 인정해 주기가 어려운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특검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사실상 정치 공세다 이렇게 일축을 했단 말이에요. 네, 제가 볼 때는 뭐 검찰에 수사하지 말라라는 일종의 가이드라인을 내린 것으로 해석이 되는데 앞으로 검찰은 어떻게 움직일까요?
일단은 아마 그 본인들도 지금 벼랑 끝에 몰린 상황에서 이 일을 추진하는 것이기 때문에 아마 기본적으로 하려고는 할 것입니다만은 아마 쉽게 그 김건희 여사나 용와대라고 해야겠죠.
네, 네,
지금 청와대가 아니고 용와대의 그 어떤 그 특성을 생각하면 쉽게 응해주지는 않을 것이고, 국민들 눈에 차는 그런 그 수준까지는 뭐 수사가 이르지는 분명히 못할 겁니다.
네, 네, 네.
결국은 특검으로 가는 수밖에 없겠죠.
결국은
예, 청와대는, 용와대는 당연히 서면 조사를 요구를 할 텐데, 그렇다고 그 그 고집만 내세우다가는 특검법이 또 발동이 되고 이러는 상황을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비공개 소환 조사를 하지 않을까.
네, 아, 비공개 소환 조사.
예, 아니면 방문 조사.
네. 방문 조사.
예, 비공개 대면 조사를 하긴 할 것이다. 이 정도로 저는 예상을 하는데 또 진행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죠. 가장 무서운 거는 예, 국민 여론이니까요.
예, 그것마저 거부하다가 특검으로 갈 가능성도 있는데 조금이라도 합리성을 청와대가 가졌다면 대면 조사라도 응하지 않을까.
네.
그 타협 방안을 한번 짐작을 해봅니다.
그렇군요. 자, 지금 명품백 사건 수사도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보니까 고발장이 지난해 12월에 접수가 됐더라고요. 그렇다면 5개월이나 지나가지고 검찰총장이 신속한 수사를 지시를 했는데 이게 좀 어폐가 있는 그런 표현이잖아요.
예.
이미 뒷북 수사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수사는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아마 열심히 검찰 차원에서는 하는 모습은 보이려고 하겠지만
네, 신용만 내겠다?
신용은 아니라 실제 뭔가 그 수사하는 모습이 보여지도록 노력은 하려고 할 텐데 아마 잘 응해주지도 않고 아마 잘 진행될 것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아마 소환 조사에도 잘 응하지 않을 것이고 그렇다고 용와대나 관저를 압수수색을 또 함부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마 검찰 입장에서는 쉽게 펼쳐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제대로 진행되지는 않는 상태에서 결국은 특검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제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윤석열 대통령은 뭐 경찰, 검찰, 공수처 이런 수사를 지켜보고 난 뒤에 특검 여부를 결정하자라는 입장인데 동의하시는지요?
과거의 경찰, 과거의 검찰 같으면 그래도 되겠죠.
네,
그럴 수도 있고 그래도 되는 사안일 겁니다.
네,
근데 지금의 검찰은 그리고 또 공수처는 그 어떤 무능해서 그렇든 아니면 의지가 없어서 그렇든 그 일 처리를 제대로 못합니다.
네,
이거 아마 답도 시원하게 못 내놓지만 수사기간도 뭐 반년, 1년 갈 가능성이 많은데 이것을 내버려 두고 국민이 어떻게 기다리겠습니까?
네.
그 사이에 증거인멸 다 이루어지고 이런 입맞추기가 다 가능할 것이기 때문에 그 기관들을 믿을 수 없는 이상 빠르게 특검을 도입하는 것이 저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증거 보존 기간이 뭐 통화 내역 같은 게 1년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예, 통화 내역 1년이면 끝납니다.
7월 달.
예, 그렇습니다.
그럼 뭐 조금만 더 버티면 금방 지나가겠군요.
예, 그래서 저는 특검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신속하게 도입이 돼야 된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조국 대표 그리고 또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는요. 만약에 윤석열 대통령이 채상병 순직 사건 수사에 대해서 외압을 행사한 그런 구체적인 흔적들이 드러난다면은 명백한 탄핵 사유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요.
예.
우리 당선인께서 동의하시는지요?
예, 만약에 개입을 했고 뭐 고발장마저도 이렇게 수사 의뢰서마저도 다시 돼가지고 오도록 이렇게 지시를 하고 수사 진행을 방해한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당연히 윤석열 대통령이 검사 시절에 좋아했던 직권남용죄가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러면 이것은 형사상의 범죄이기 때문에 명백한 위법이 되는 거고 당연히 탄핵 사유가 되겠죠.
네.
다만 헌재에서 제시하는 그 사건의 중대성, 이 요건을 채울 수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인데, 이게 단순히 뭐 간단한 거 뭐 범인 은닉, 뭐 단순하게 누구를 숨겨주는 이런 문제가 아니라 국가 권력이, 최고의 권력이 나서서 범인을 은폐하고 진상조사를 방해를 하고 오히려 정당하게 일하려고 했던 공직자를, 그 대령입니까?
네.
박정훈 대령이든가요?
네. 네.
여기를 이렇게 범죄자로까지 이렇게 만들어 가면서 한 형태를 보면은 이것은 굉장히 어떤 중대한 범죄라고 저는 보기 때문에 그 중대성의 요건도 충분히 만족을 시킨다고 생각을 합니다.
수사단장. 네. 네. 국기문란에 해당되는 중범죄다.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라고 생각이 되는데요.